야, 원래 딜러는 아무리 잘해도 따봉 잘 못 받아.
내가 제일 잘했단 말이야.
야, 기억아. 나, 나 예전에 십만 딜 넣었는데, 지들끼리, 어?
어, 헬레나였나?
친, 그 파티원 사인팟끼리 친추 주느라 막상 나 소외당해서 이 개새끼들아! <laughs> 이러니까.
아, 너무 웃긴다.
원래 그런 거야.
인생이란.
그런 것. 헐, 오빠 레베카 잡았으면 완전 빡게 망했다는 거 아니야?
와, 적폐챔이다.
아니야, 그냥, 아니야.
대박, 대박,
왜 그래, 다,
아니다, 아니다.
대박.
방금 방금 방금
왜 그래?
에바 세바.
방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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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잘하는 애 뽑아야겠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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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야, 너 주캐해라, 주캐해라.
어, 죽해야겠다, 죽해야겠다.
주캐해라. 이거 거의 공식 조합 아니냐?
아, 가자, 가자.
<laughs> 왜, 왜 그래?
공식, 공식 가자.
가자.
나 이제 되게 부담스러울 거라고.
어? 저 리첼 이쁘다. 쟤.
아, 나도 저거 갖고 싶었는데.
저거 어떻게 가지는 거야?
내가 알았을 때는. 저거 공식전 뭐였지? 십 승?
열다섯 판.
아이, 한 캐릭터로만?
열다섯 판이었나? 하면 주는 거였는데.
아, 옛날에.
응.
그냥, 그냥 이기면 되는 거였는데.
이쁘다.
내가 그걸 알았을 땐 이미 이벤트 종료 하루 전이었어.
충분히 할 수 있잖아.
아, 하루도 아니었어. 몇 시간 전이었나? 그래가지고, 아, 그래. <laughs>
열다섯 판은 무리무리.
무리, 무리.
시간상 안 됐어. 다 이겨도 안 됐을걸, 그거. <laughs> 근데 다 이기는 건 안 되잖아. 삼십 판은 해야 될 거 아니야. 글렀어.
이쁘다. 네.
섬광의 벨 좀 많이 봤네.
와, 레오닉이다.
후방에서.
남설린이다, 남설.
후방에서 쟤 많이
쟤네 레오닉 많다.
간첩이라던가.
맞아.
왜 구피의 찰진 방탄.
아, 저거는 약간
야, 씨. 야, 진짜 레어다, 레어.
분리가 좀. 아니, 친구 엉덩이를.
아니, 말을 끝까지 못하고 떨리래.
아니, 쟤 말끝 파르르 떨리는 거 너무 웃긴다, 진짜. 나 진짜 파르르 이렇게 떨렸어. <laughs>
나 예전에도 저거 보고 뭐라 한 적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 닉네임을 친구 엉덩이로 하는 사람이 어딨어.
아, 친구 엉덩이야?
아, 구피. 아, 구피가?
어, 구피, 구피님이 친구잖아. 아닌가?
아, 맞다, 맞다, 맞다. 그런 사람도 있었지.
어. 아.
아,
찰진 엉덩이. 이해할 수 없다. <laughs>
나, 나도 그럼 바꿀게.
아니. 하지 마.
수염이의 찰랑이는 머릿결 이런 걸로. <laughs>
아,
찰랑이는 수염 이런 거 하면
아, 으아.
찰랑이는 수염 좀 싫다. 내가 싫다.
아, 그건 싫다.
<laughs> 찰랑이는 수염이 그래서
와, 좀 그래.
헤지스 나는 자라스. <laughs>
아,
자라스 옷은 에잇 세컨즈 이러면서
걔도 말해.
<laughs> 자라스 옷은 에잇 세컨즈.
어, 남설린입니다.
남살린하고 당신네는 망했다고. 어, 왜 가만히 있어?
뭐야 뭐야.
너도 아는구나. 남, 아, 너도 불,
닿을 수가 없었던 우리의 인연이 복.
<laughs>
이게 뭐 하는 건데?
바람이 잠드는 그곳으로.
그곳으로
엘리샤 반피야.
아.
후회하지 마. 아, 아, 아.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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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집었다.
나도, 나도 집었다. <laughs> 잘하네.
에바가 참, 음. 근데 에바 옷 너무 이쁘다, 저 교복.
오.
세라복인가?
아, 그런 거 좋아하는구나, 오빠.
교복? 맞나? 그런가 봐.
아니, 그냥 이쁘다고.
그런가 봐. 그런가 봐. 수근수근.
오해, 오해하기 참, 오해, 오해를 많이 하시네.
아이, 아이, 닉부터. <laughs> 오빠 신고하면 걸릴까? 불건전 닉네임.
참, 아니, 무슨, 말, 말도 안 되는,
뭐가? 방댕이?
<laughs>
아, 오빠, 저거 실명이던가?
어, 어떻게 기억하고 있네?
아니, 저, 저희 디스코드.
디스코드 이름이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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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그, 본명을 하면 안 되네?
그러네, 디스코드 본명이.
아, 또, 또 버려지겠다. 어, 아니네?
응!
아, <laughs>
어.
아, 물고 개 짜증난다, 저거.
보잉, 보잉. 가비.
아, 쟤 개핀데.
잡았.
어, 재료, 어, 재료는 뒤 돈다.
그럼 가줘야지. 아, 야, 야.
아, 버려진다. 아니다. 다행이다.
아, 샬롯.
아,
잘 도망가네. 빼자, 빼자.
리얼로, 리얼.
그러게.
싫은데. 예.
<laughs>
<laughs>
예.
예.
챙이 빼면 같이 뺄 수밖에.
아, 저거 끝까지 엘리 조지러 가는 거.
진짜 너무 무섭다. 나 휴톤인 줄 알았어.
근데 진짜 잘한다, 애- 제 에바가.
에바 잘함, 진짜.
짜증나네.
근데 쟤는 못해도 짜증나고 잘해도 짜증나고.
어,
아,
대박.
아이, 아이, 진짜, 이씨. 가자.
좀만 기다려.
예.
아, 리첼이 있네. 사람을 죽이러 갈래.
음, 엘리도 있네.
괜찮아, 엘리 한 대 맞췄다.
샬롯도 있네.
내 쪽에, 어, 그치, 엘리셔. 어이, 아, 진짜, 이씨.
망할 놈들, 망할 놈들 레베카를 건드려?
나 미는 거 너무 싫어, 저거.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너무 싫은 것 같아.
<laughs>
죄송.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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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그냥 얘네 기분 나쁘게 하러 왔거든.
<laughs>
맞아, 맞아.
그냥 지금 나 딜 세탁하려고.
아, 에바.
아니, <laughs> 디네타이라고.
아, 또, 또, 반작.
야, 리첼 언덕 무빙 봐.
어, 그 순간 맞아버렸죠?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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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아, 이거. 원딜 다 있네, 여기.
나이스.
물면 돼, 물면 돼.
나이스, 나이스.
맞아, 맞았어, 맞았어.
나이스, 나이스.
맞았어, 맞았어.
죽어라! Nice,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포트리스.
Nice. 야, 너, 너 공감각 능력이 뛰어나구나.
어, 아주 잘해. 아주 만족스러워, 만족스러워.
공강강.
내가 말했잖아. 나 완전 잘했는데 아무도 날 봐주지 않았다고.
아니야, 아니야. 항상 널 지켜보고 있어. Love, love,
거짓말하지 마. 내가 방금
아, 엘리셔.
love.
몇 킬 했는지 알아?
진짜 짜증나네.
너 십일 킬 했어.
어떻게 알아?
보고 있었으니까.
대박.
아.
아닌데?
내 사랑의 거짓은 쩔어. <laughs>
에바, 에바 궁 빠졌다.
맞아. 내가 맞을 뻔했지. 와, 잘 넣어, 딜.
야, 이 세상에 리첼 하나밖에 없게 만들어줘, 빨리. 아, 내가 없어지겠다! <laughs> 아, 좋아, 좋아. 한 대. 좋아.
잡았고, 잡았고.
응.
뒤에 뭐 날라갔는데?
샬롯 날라갔어. 왠지는 모르겠어.
내, 내 궁소리 때문에 날라간 것 같은데.
건물 깨려나 봐. 무시.
아, 맞을 바에야 날아가겠다.
어.
아, 너 얼음쟁이 없어서 좋다.
맞아, 얼음쟁이가 시...
빠질까? 다 태어났어.
아이고.
아, 못 도망가겠다. 밀키웨이가 빠져버렸네.
가, 갈까, 친구들아?
가자, 가자, 가자.
저는 못 갑니다.
리첼은 집에 엉덩이 대펴놓고.
좋아, 좋아. 나는 개 딜 세탁하고 왔다. 리체를 제물로 봤지.
<laughs> 보자, 얼마나 했는가. 오, 많이 했네. <laughs>
파워 딜 세탁.
자,
자식이 말이야, 씨. 새끼야.
긁격, 긁격.
어?
방금 나 봤어.
뭐야, 쟤랑 나랑.
방금 기싸움 진 거 봤어.
<laughs>
<laughs> 방금 기싸움 졌어. <laughs> 어떡해?
새끼야.
불쌍해.
저, 어, 봤지?
어?
어, 나이스, 나이스!
리첼 와서 가봐도 되겠다.
감히 레베카를 건드려?
반잡, 반잡, 반잡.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이거 진짜 안 돼. 아이고, 뺏겼다. 어, 어, 아니네?
어? 야, 걔 슈아야. 아, 야, 캐했다, 캐했다, 캐했다.
아, 엘리가 뭐냐, 이거?
님들? <laughs> 이 세상에 리첼은 하나뿐이야, 알겠어?
아, 왜 안, 더킹이, 더킹이 왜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죽였다, 죽였다.
나,
Nice, nice, nice. 좋아, 좋아.
됐어, 됐어.
더킹이 안 돼. 걔, 엘리셔, 엘리셔, 엘리셔 옷도 이- 이쁘던데. 아, 옷을, 옷을,
<laughs> 아니, 왜, 왜 말을 더듬으세요? <laughs> 되게 수상해 보인다.
안쓰러워.
어?
잘 가라.
잘
아,
어, 어, 집에 안 가네.
가라.
이 못된 에바.
살려줄게.
어, 나 진짜 미련없이 쭉 빼는데.
리첼은 잊지 않을 것입니다.
어.
일단 빠져나왔는데.
어, 나이스. 돌 올리는 중 그거 보고.
어, 이거, 이거.
나이스.
궁이 없다, 내가. 미친.
<laughs> 날 살리느라 공을. 아, 앞이 안 보인다, 앞이 안 보인다.
뭐지? 나이스.
오호. 죽어라.
내가 방금 한타에서 한 일, 눈뽕 막.
아, 나도.
충분, 충분.
아!
어, 어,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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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도망, 도망, 도망가, 도망가.
순식간에 상황이 역전됐어.
어.
다시 싸우라.
아, 나의 마이콘.
아, 오케이, 오케이. 강제로 다시 싸우게 생겼는데.
<coughs>
아, 죽는다.
에반 잡을 것 같은데?
화이팅, 화이팅.
탱커 교환했다, 됐다.
아, 개손해.
됐다, 됐다.
왜죠?
내가 레벨이 더 높은데.
<laughs> 아, 개놈네.
어, 저 어시가 아홉 개고 루시님 킬이 아홉 개인데 어떻게 된 거죠?
Interesting. 하지만 전 보이지 않는군요. 전 눈을 잃었습니다, 방금.
아니, 오늘 이렇게 <laughs> 진짜 야, 야, 너 드립에도 기승전결이 있지.
<laughs>
그건 진짜.
아, 제 닉네임이 뭔지 아십니까? 불스에서 근본 없는 닉네임입니다.
아, 그분이
어? 아, 진짜. 저, 나도 저, 줘.
어, 뭐, 뭐를.
별 받고 싶은가 봐.
멀리 때리는 거. 아, 누구야, 어디야?
아, 이거 리첼 궁각이다.
나이스 엘리 잡았다.
잡았다.
궁각.
넌 관심 없어.
아이고,
왼쪽에 샬럿?
오케이, 오케이. 원딜 잡으러 가자.
일 놓쳤네.
와, 일로 가네.
뺐네.
오지게 뺐네. 호잇!
우리 박스 안 깨져 있어서 원딜들은 뒤에서 그냥 건물이나 감.
오케이, 오케이.
됐다.
전 집에 가겠습니다.
뛰어.
니들 옷 멋있다. 나 뭔가 <laughs>
후후. 님 옷, 어? 아니야, 아니야. 그 옷은 그래도 괜찮은 옷이야.
완전, 완전 아,
맞아. 저거 빡고수만 입는다는 옷 아니야?
어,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대박.
아니, 근데 그, 그 중에서도 좀 예쁜 옷인데, 저거.
고마워. 너네들 입에 침 발린 소리 잘하는구나.
반, 반짝.
아, 마- 엄청 잘하지. 어! 사람 살려!
내가 잡은 것 같은데?
나이스.
아, 뒤에 잡혀?
어, 좋아.
졸라 돌아가서 애들 존나 궁으로 때려야지. 신난다.
뭐야, 뭐야.
안 돼, 넌 못 가! 넌 못 가!
아, 이제 잘 도망가네. 어, 그 들어가도 되길라 것 같지 않.
댐댐댐댐댐 네 명 죽었어. 댐댐댐댐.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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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진 캐릭터 안에 사람이 죽어가.
아니, 너무 아파 보인다.
<laughs>
<laughs>
이게
브이알 게임이야, 브이알 게임. <laughs>
어, 우리 재련 안녕.
아, 다 버려진다.
안 돼, 안 돼, 나 떨어진다.
아이고 죽일 수 있을까 나 호자?
이거 한 명씩 버릴 것 같은데. <laughs>
대리온 잘 가고.
아, 호자 잡을 수 있는데. 어, 나이스.
호자 잡았다, 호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내가 잡았어, 내가 잡았어.
나이스. 잘했다. 빼자 우리.
이제 튀자, 튀자.
어,
나온다.
티티티티. 전 갑니다.
저도요.
어, 어, 땡.
안녕, 여러분. 저는 세상의,
어, 우리 우린 다 뺄 수 있음. 다 뺄 수 있음.
세상의 모든 굴레를 던지고.
가라, 가라, 친구들. 아이, 가, 가.
어, 가겠습니다.
다들 가.
어떻게 가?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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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그냥 가면 쭉 가면 돼, 쭉 가.
네.
아, 왜 이렇게 아파?
이상한 레베카 뺄 수 있는 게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아니, 애들이 너무 한꺼번에 나와가지고.
진짜 엄청 아파.
<laughs>
우르르.
아니, 나 너무, 너무,
쟤네 짧긴 했어 리스폰.
맞아. 너무 아파. 진짜 짜, 짜증나. 야, 이거 너무 센 거 같지 않아? 요새 내,
아니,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 아니, 내가 혼자 하면서 느낀 건데.
약주, 약주 한 잔 하신 것 같아.
아니야.
<laughs>
뭐야, 얘는 왜 여기서 나와?
아, 너무, 너무 세.
약주.
아, 진짜.
눕혔어?
아, 근데 다른 애들도, 다른 애들.
맞았어. 누웠어.
아. <laughs> 우와.
와우. 근데 얘네도 갈만한 올만한데 안 오네.
쫄았어, 쫄았어.
쫄았네 쫄.
에라이 쫄보들.
공격이다.
가자.
오, 오. 에바로 눈 마주쳐.
어, 내 쫄림 있어.
<laughs>
<laughs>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아, 반장.
여기 라인 좀 밀어야겠네.
아이고.
잡히나? 가는 거.
어, 뒤질 뻔. 어.
아우, 진짜. 반응이 너무 느려, 나. 아니, 밥.
엘리 안 맞았네.
어, 안 돼.
여기 두 명 있다, 애들.
잡았어.
저 골, 골, 골목 안에.
잡았다.
저 골목 골목 애들 조지러 가자.
나, 어, 뛴다.
어, 고고고. 나 엑셀 빨았어.
어, 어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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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우리 할 수 있다 알지?
알았어. 아, 이거. 아!
아!
야, 너 뭐야?
<laughs>
쟤 저기서 뭐 하는 거야?
아니야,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괜찮니?
아니, 여러분, 여러분, 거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진짜. 나이스, 나이스.
봤어 봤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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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뭔데, 나 들어왔는데.
아니 근데 얘네 리스폰이 너무 짧아.
그래, 그래. 이거, 이거 먹자.
여기 엘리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미친 어디까지 가는 거야.
날려봉? 아,
뭐?
그것이, 그것이 그의 유언이었습니다. 오, 살았어.
엘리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있긴 있었다.
아니?
와, 니 키가 작아서 산 줄 알아라. <laughs>
하하.
키 큰 사람은 이 기분 모르지?
응.
아, 엘디 있었네.
립 먹어야지. 아,
다 뺏어 먹어야지, 옆에서.
아, 뺏지 마, 진짜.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진짜 뺏었어, 대박.
너, 너네 진짜 나빴구나.
어, 너네 진짜 나쁘구나.
난, 난 하나만 뺏었어. <laughs> 미안해. 미안해. 다음에 내가 립 양념해서 다 줄게.
아니, 나, 나는 때리는 척만 했는데. <laughs> 나도 안 먹었어.
이거, 근데 이거 의미가 없지 않을까? 이거.
그래, 빠지자.
우리 치였나?
십 초 남았.
뭐.
그래, 집이나 가자. 어, 공치.
아니, 난 집을 가지 않겠어.
오! 그러면 저 기대에 부응을 해야지.
죽였다.
달린다.
작별.
이 새끼가, 아! 아, 엘리! 아, 저 미쳐. 엘리 개빡치네, 진짜.
뭐야.
나이스, 공대박.
아,
아, 나 엘리 나만 때리네, 저거.
아니, <laughs>
근데 오빠가 고인물은, 아, 고인물, 청정수, 청정수 같은 게 매칭된 애들이 조금 못한다.
잡았다.
<laughs>
아니,
아니, 근데
그치, 나, 나랑, 아, 나- 나랑 하고
근데 이거
조금 아까부터 쉽게 이기는
나서?
그치.
이라서.
아, 왜냐면은, 우리, 우리, 우리 여태 했던 거 돌이켜봐. 이렇게 쉽게 될 수가 없어.
이게 너무, 너무 힘든 판들만 계속했었는데, 최근에.
아, 그러니까 이게, 아, 내가
음.
뭐지?
청정수 맞다니까?
와, 리얼로, 리얼로.
나 얼랭이야, 얼랭.
근데, 근데 이상하다. 이 요즘에 그런 걸로 안 해주는데, 매칭.
선착순 아니었어?
이게
요새?
어, 선착순 매칭인데, 요즘에.
약간 그거는 있어. 진짜, 진짜 처음인 사람은 최대한 처음인 애들로 매칭해줘.
하지만, 세상에.
진짜 처음은 아니잖아. 급수가.
진짜 처음인 사람이 이 사람 말고 또 있단 말이야?
한 두 판 정도? 그러니까 저 오빠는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약간 복귀 유저일 수도 있어, 나도. 아마 그래.
우리는 매일매일 하니까 그냥 아무나 다 매칭시켜버리는데.
근데 또 모르겠다.